세계의 자유를 상징하는 자유의 여신상, 제작 과정이 미쳤다. 세계의 자유를 상징하는 거대한 동상, 자유의 여신상. 그런데 이 동상이 만들어지는 과정이 미쳤다고? 지금 바로 확인해보세요. 1865년 프랑스의 법학자 에두아르 드 라블레는 미국 독립 100주년을 기념하고자 특별한 제안을 합니다. 미국과 프랑스의 우정을 상징하는 초대형 선물을 준비하자는 거였죠. 그 결과물이 바로 자유의 여신상입니다. 자유의 여신상은 프랑스의 조각가 바르톨디가 디자인하고 에펠탑을 만든 귀스타브 에펠이 내부 구조를 설계했습니다. 양국 국민들이 정성껏 모은 기부금으로 제작비를 충당했는데요. 무려 93m 높이의 거대한 동상을 완성하기 위해 기발한 기술과 정밀한 계산이 동원됐습니다. 특히 내부 철골 구조는 당시로서는 혁신적인 기술로 오늘날에도 감탄을 자아냅니다. 이 동상이 특별한 이유는 그 상징성에 있습니다. 오른손에는 횃불, 왼손에는 독립선언서를 들고 있는 모습은 자유와 민주주의의 가치를 나타내고 7개의 가시가 달린 왕관은 세계 7대륙과 7대양을 뜻합니다. 진정한 세계 자유의 상징이죠. 1886년에 완공된 이 동상은 오늘날까지도 수많은 이민자들에게 희망과 자유를 의미하며 프랑스와 미국의 깊은 우정을 보여주는 상징으로 자리잡고 있습니다. 세계적인 상징인 자유의 여신상. 이렇게 미친 기술과 열정으로 탄생한 동상이 인류의 보편적 가치를 어떻게 전하고 있는지 정말 놀랍지 않나요? 아래 구독.